제자들의 마음을 굳게 하여 이 믿음에 머물러 있으라 권하고 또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할 것이라 하고. 여러분, 이 부분만 따라해 주십시오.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할 것이라. 예, 하나님의 나라와 고난이 연결되어 있다는 구절이지요. 자, 여러분, 마틴 루터 95개 조항 중에 마지막 조항입니다. 그리고 이같이 하여 그리스도인들로 하여금 평안의 보장에 의해서보다는, 여러분, 평안의 보장에 의해서보다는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 세상에서 평안이 아무리 보장되어 봤자 헛수고란 얘기입니다. 평안이 평안이 아니란 얘기예요. 오히려 많은 고난을 통하여 하늘나라에 들어가는데 더욱 깊은 신뢰를 가지게 하라. 성도들에게 평안 평안하지 말고 고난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심어주라 이겁니다. 여러분, 이것이 마틴 루터의 95개 조항 마지막 대목입니다. 자, 이제 어찌 보면 이 종교개혁의 핵심 중에 가장 핵심이 오늘 이 본문이겠습니다. 십자가의 신학. 십자가의 신학. 같이 하겠습니다. 십자가의 신학. 예, 이 십자가의 신학. 미국의 그 영국의 옥스퍼드 신학교의 그 알리스터 맥그라스라는 이 천재적인 신학자가 있는데, 이분은 종교개혁의 핵심을 십자가의 신학, 마틴 루터의 십자가의 신학을 이 박사 논문으로 썼습니다. 원래는 과학자였습니다. 그런데 신학을 다시 전공해서 박사 논문을 이 십자가의 신학, 마틴 루터의 십자가의 신학을 썼는데 전 다 읽어보았습니다. 근데 정말 정수입니다. 기가 막힙니다. 이 십자가의 신학은 마틴 루터 그리고 종교개혁의 핵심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시고 또 혹시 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게 그대로 녹화가 돼서 홈페이지에도 올라가고 있으니까는 여러분께서 혹시 부분 부분을 이렇게 추적을 하시면 더 이렇게 넓게 펼쳐질 수가 있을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은 십자가의 신학과 영광의 신학. 여러분, 이 종교개혁은 십자가와 영광, 세상의 영광이 정면적으로 충돌한 사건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경의 마태복음이나 마가, 누가, 요한복음에 보면 예수님에게서 치열한 충돌이 몇 번 일어납니다. 40일 금식을 하실 때, 40일 금식하셨습니다. 떡도 못 마시고 물도 못 마셨습니다. 그러자 사단 마귀가 예수님에게 나타나서 시험했지 않습니까? 마지막 세 번째가 뭡니까? 세상의 모든 영광을 다 보여주었습니다. 그죠? 맞죠? 그 다음에 뭐라고 그랬습니까? 내게 무릎 꿇으라. 내게 무릎 꿇으라. 그러면 내가 이 영광을 다 너에게 주리라. 요게 뭡니까? 요게 영광의 신학입니다. 요게 영광의 신학. 근데 여러분, <clears throat> 예수님은 그 말에 사탄아 물러가라. 하나님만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여러분, 그러면서 하나님만을 섬기고 영광, 세상의 유혹을 거부하는 길을 걸어간 것입니다. 이것이 십자가입니다. 이것이 십자가입니다. 여러분, 종교개혁에서는요, 이 영광의 신학을 추구하는 가톨릭과 십자가에서 복음과 생명의 길을 발견한 마틴 루터 한 사람 간의 대결입니다. 여러분, 루터는요, 싸울 무기가 없었어요. 싸울 무기가 없었어요. 로마 카톨릭은 그를 불태워 죽일 수 있는 많은 말, 칼, 군사력, 돈이 있었습니다. 십자가와 영광이 충돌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마틴 루터는 죽으면 죽으리라. 이제 제가 이제 세일에 조금 더 말미에 가면 순교의 신학에 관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만, 죽으면 죽으리라 하는 그 십자가의 믿음으로 나가는데, 놀라운 것은 십자가가 세상의 영광보다 더 강력한 줄로 믿습니다. 아멘. 십자가가 죽으러 갔더니 살더라는 거예요. 외려 두려워서 떨고 죽고 그 영광의 신학이 두려워서 무릎 꿇었던 사람들은 죽는데, 망하는데, 외려 십자가에서 죽으리라 했더니 살려주시더라는 거예요. 이야, 이 십자가의 놀라운 비밀이 여러분 나타난 사건이 종교개혁이라는 것입니다. 좀 더 거슬러 올라갑니다. 예수님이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사역을 마감하면서 이제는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야겠다 생각하면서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사역의 3년간의 기간을 마무리하면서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더냐, 혹은 이사야, 혹은 엘리야, 혹은 선지자 중에 한 사람입니다. 너희는 누구라 하느냐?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내가 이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우리라. 천국의 열쇠를 주리라. 음부의 권세가 너를 이기지 못하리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랬더니 베드로가 좋았죠. 그 다음에 예수님은 이 교회가 선택해야 될 길은 영광의 신학이 아니라 십자가의 신학이다. 십자가의 길이다 말씀하십니다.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나를 위하여 잃으면 찾으리라. 이렇게 예수님은 고난, 죽음, 부활, 이 이면에 있는 십자가, 이 십자가의 길을 베드로와 사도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그러자 어떻게 반응이 나왔습니까? 베드로와 뭐라고 했습니까? 그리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하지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께, 결코 주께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절대 안 된다는 겁니다. 절대 안 된다는 거예요. 왜요? 여러분, 이건 내가 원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베드로가 주를 따르기 위해 내가 다 버리고 주를 따랐나이다 이랬잖아요. 밭도 버리고 부모도 버리고 다 버리고 주를 따랐나이다. 왜? 왜요? 그들의 생각에는요, 예수님이 제2의 다윗 왕국을 건설할 줄 알았던 거예요. 메시아. 여러분, 메시아는 고난하고는 상관이 없어요. 메시아는 영광하고만 상관이 있어요. 말탄 자가 되어야 돼요. 말탄 자. 아, 여러분, 말탄 자의 기대, 백마를 탄 자를 기대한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예수님이 뭐를 타셨어요? 나귀를 타셨어요. 나귀를 타셨어요. 여러분이 화려함을 기대했는데 초라하신 거예요. 그래서 나는 너희들에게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일 게 없다. 여러분, 요나 가장 끔찍한 일을 당한 겁니다. 물고기 뱃속에서 사흘 동안 있다가는 토함을 받은 거잖아요. 그것처럼 인자도 죽었다가 사흘 만에 부활하리라. 이게 메시아의 표상이라는 거죠. 주님 원하지 않습니다. 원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이 제자들의 고집이 어느 때까지 가냐면 죽었다가 다시 부활하시고 제자들 앞에 승천하실 때까지도 제자들은요, 이스라엘을 회복할 때가 이때니까 해요. 예. 이 영광의 신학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사람은 그렇습니다. 이 사람은요, 이 세상의 영광에 대한 이 강렬한 본능이 있어요. 예. 강렬한 본능이 있어요. 예. 그래서 여러분, 이 교회와 목사님들도 저도 오랫동안 이렇게 지켜보니까요, 목사님은 처음에는 머슴이라고 그래요. 겸손해요. 그러다가는 이게 교회 부흥하고 막 성장하면 어느새 무슨 신이 되냐면 어르신이 돼요. 어르신. 예, 난 그런 신도 봤어. 제일 무서운 신이에요. 제일 무서운 신. 고무신보다 더 무서워. 어르신. 예. 참 희한한 신도 다 있더라고요. 참 이렇게 장난을 치는 거죠. 여러분, 왜? 이 사탄 마귀가 역사하니까.
영광의 유혹에 넘어가니까. 여러분, 이게 참 우리에게 고민입니다. 이게 참 여러분 죄송합니다. 저의 고민입니다. 얼마나 우리 안에는 이 영광에 관한 이면이 유혹이 많은지 모릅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사도 바울. 여러분, 사도 바울은 얼마나 탁월한 사인지 모릅니다. 이 사도 요한 이 사도행전을 보면요, 이때는 히브리 말로 하고 저때는 헬라 말로 하고 저때는 라틴어로 합니다. <laughs> 여러분, 지금 와서도 이렇게 언어에 자유로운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뭐 자유자재입니다. 게다가 이 사도 바울 서신을 아마 여러분 성경 통독이나 공부를 해보시면 알겠지만 헬라의 문학사상, 로마의 법사상, 히브리의 이 율법사상을요 통달한 사람입니다. 이 어찌 보면요 3대 문명권을 섭렵한 사람이에요. 어찌 보면 인류 역사상 예수님 빼놓고는요 진짜 기가 막힌 사람이 사도 바울이에요. 여러분 얼마나 여러분 정말 대단한 사람입니까? 그러니까 아테네에 갔어요. 이 소크라테스와 플라톤, 아리스토텔레스가 지나간 자국이 있는 이 아레오바고 광장에 가서 유명한 설교를 합니다. 그게 아마 사도행전 17장에 나오나요? 예. 아레오바고 설교 몇 장이 나온지 내가 기억이 안 납니다만 이 아레오바고 설교입니다. 여러분, 이 아레오바고 설교는 근대 서양의 슐라이에르마라는 분이 종교론이라는 책을 썼는데 이 종교론의 근거가 되는 구절이 거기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범사의 종교성이 많도다. 얼마나 탁월한 설교인지 모릅니다. 지성, 영성, 철학, 논리 이 모든 걸 갖춰서 헬라 사람들을 설득해 보려고 합니다. 근데 여러분, 자기의 지식과 명철, 모든 율법을 동원해서 설교를 했는데 결과가 뭐냐? 하나님이 역사를 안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역사를 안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아테네 사역을 한 다음에 어찌 보면은 사도 바울의 사역에서 몇 번 안 되는 처절한 아픔과 실패를 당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아테네 사역을 마치고 고린도 교회로 가면서 이 사도 바울이 고린도에게 편지를 보는 것을 보면, 내가 아테네를 떠나서 고린도에 도착했을 때 나는 약하고 두려워하고 심히 떨었다.
약하고 두려워하고 심히 떨었다. 왜요? 야, 나 아무것도 아니구나. 내가 아는 거 아무것도 아니구나. 내가 가진 능력 아무것도 아니구나. 처절한 절망을 경험한 거예요. <laughs> 여러분, 태산이 높다 해도 하늘 아래 뭡니까? 매이로다. 아무리 높아봤자 하늘 밑에 그 등성이에 불과하다. 아무것도 아니다. 여러분, 그랬을 때 바울이 깨닫게 되고 보인 게 뭐냐면 십자가입니다. 십자가요. 여러분, 우리 얼마나 이게 참 우리가 십자가 십자가 하지만 부담스럽습니까? 솔직히 싫어요. 그래서 사단 마귀가 최후의 유혹을 했잖아요. 십자가에 달린 예수님한테 또 나타났어요. 지금 내려와. 네가 십자가에서 고난을 당하다가 한번 훌쩍 하고 내려와 보면 얼마나 대단하냐. 얼마든지 할 수 있지 않느냐. 내려와. 십자가에서 내려와. 그거 보여줘. 그러면 나도 믿고 너도 믿어. 다 믿어. 세상이 다 무릎 꿇을 거야. 여러분, 내려오실 수 있을 거예요. 얼마나 아프셨겠어요. 근데 여러분, 십자가에서 죽으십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셔요. 네? 죽어요, 죽어. 십자가에서 죽었다. 바울은 이 아테네 경험을 한 다음에 뭐라고 말을 하냐면은, 내가 너희 중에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다. 나 십자가 외에는 다 버리겠다. 나 십자가 외에는 다 버리겠다. 여러분에게 오늘 이 아침에 부탁 하나 드리겠습니다. 조금 힘드실 거예요. 힘드신데요. 기왕에 기도하실 바에는 무릎 꿇고 기도하십시오. 제가 아침 저녁으로 이렇게 무릎을 꿇고 기도하니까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기왕이면 무릎 한번 꿇어보십시다. 지금 이 자리에서 꿇지 말고요. 집에 가셔서 기도하시지 않습니까? 어차피. 여러분, 기도하실 때 기왕이면 무릎 꿇고 우리 주님께 철저히 항복하십시다. 그리고 여러분, 좀 저 좀 가르쳐 주세요. 저는요, 조금만 편안하면 교만해지는 사람이에요. 제가 그게 특징이에요. 다 좋은데 다 좋은데 그게 하나가 제가. 그래서 좀 우리 좀 목사님 늘 죽으라고 좀 이렇게 가르쳐 주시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십자가 우리 같이 하겠습니다. No cross, no crown, no cross, no glory. 십자가, 십자가가 하늘의 영광입니다.